2025 고교야구 4월 4주차 마운드의 지배자는 주간 투수 랭킹 top 5 지금 확인하세요. 1위 지현 제물포고 36.1이닝 K구 무려 12.47 피안타 단 15개, 평균 자책점 1.75. 안정감과 위력 모두 갖춘 투수. 1000점 만점으로 1위 등극. 2위 박지성 서울고 K구 13.59 삼진 퍼레이드 35.1이닝 동안 25피안타 13볼넷 평균 자책점 1.80으로 존재감 뽐낸다. 총점 902.72점으로 2위. 3위 이준서 유신고 31.1이닝 K구 11.58 볼넷 5개, 정교한 제구가 빛난다. 평균 자책점 2.03, 점수는 845.33점. 4위 이윤상 마산용마고 K구 13.75로 탈삼진 머신 등극. 30.1이닝 피안타 20개, 자책 2.40. 위력은 톱클래스, 종합점수 819.28. 5위 김민준 대구고 28이닝 삼진 40개, 평균 자책점 단 1.29. 정확도 위력 모두 잡은 클린 피처. 점수는 808.97. 이 모든 분석, 연구공간 짐나스티케에서 시작됐습니다. 기록을 진로로 바꾸는 스포츠 데이터 혁신 허브. 우리 팀도 분석 받을 수 있다면 짐나스티케 고교야구 랭킹 분석 서비스 지금 설명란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다음 주 랭킹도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만나요.